급변하는 통상 환경에 전략적으로 대응하겠다. 정부가 미국의 보호무역 조치 움직임과 관련해 선제 대응 원칙을 강조했습니다. 우선 권한대행 중심으로 대외 경제 현안 간담회를 가동하고 전방위적인 대미 outreach, 즉 외부 접촉을 전개합니다. 저가 수입산이 국내로 밀려드는 데 대해선 무역위원회를 전면 확대 개편하고 덤핑 조사 기법을 고도화할 계획입니다. 산업부는 수출 호조 분위기를 이어가기 위해 이백오십이조 원의 무역보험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정부는 엄중한 수출 상황을 감안해 이월 중 범부처 차원의 비상수출 대책을 추가로 마련해 발표합니다. 올해 목표로 잡은 외국인 직접 투자 삼백오십억 달러 유치를 위한 행보에도 나섭니다. 주한 외국 상의, 외투기업과 소통을 강화하고 외국인 투자 현금 지원 한도를 한시적으로 칠십오 퍼센트까지 상향하는 등 인센티브를 대폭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반도체와 자동차, 이차 전지 등 주력 산업 경쟁력 강화 구상도 밝혔습니다. 반도체 특별법을 제정해 국내 반도체 기업들을 지원하고 일 분기 내 용인의 반도체 메가클러스터 조성을 완료할 계획입니다. 친환경차 이차 전지 경쟁력 강화 방안을 일월 중에 발표하고 사용 후 배터리 산업 육성 지원법 제정에도 속도를 낼 방침입니다. 지역경제의 활력을 위해서는 지방투자 보조금 한도를 확대하고 기회발전 특구를 추가 지정하는 방안도 추진됩니다. 산업부는 동해 심해 가스전과 체코 신규 원전 등과 관련해서도 후속 절차 작업을 차질 없이 진행할 예정이라고 강조했습니다.